아닙니다.
우와.
아, 뭘 우아해. 네, 저는 지금 이제 영화 기적 홍보를 하기 위해 시사회와 또 기자간담회 등의 스케줄을 하고 있는데요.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임시완 오빠가 왔다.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. 아까도 멤버들이랑 잠깐 인사를 했는데 이렇게 또 기적으로도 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라이브를 켰습니다. 제 옆에는 지금 기적의 정준경님께서 대기하고 <laughs> 계시는데요.
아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 별로 나한테는 관심이 없으실 것 같던데.
<laughs> 아니에요.
인사만 하고.
이제 라희에 대한 그런 궁금함도 많으시기 때문에 라희가 도대체 어떻게 정준경의 뮤즈인가, 정준경은 누구인가 라는 생각에 관심을 가져주실 겁니다. 여러분, 박정민 배우를 인사드려 보겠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Hello everyone.
아, 뭐야.
저는 박정민이고요. 영화 기적에서 윤아 씨하고 같이 했습니다.
네.
윤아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윤아 씨 기적에서 연기 되게 잘해서 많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이 영화는 준경이가 박정민이었기에 가능한 <laughs> 그런 영화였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분이 저희 영화를 홍보해 주시기 위해서 계속 대기를 해주시고 계시는데요.
어? 나도 해?
<laughs> 네, 여러분, 무려 우리 황정민 선배님께서 <laughs> 응원을 해주십니다.
네, 기적. 기적입니다. Miracle.
<laughs>
Miracle입니다, miracle.
미라클입니다. 여러분, 미라클입니다. 미라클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기적! 흥하라!
여러분, 9월 15일에 개봉합니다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그죠? 네. 아직 대박.
대박. 오, 기적!
<laughs> 인질도 화이팅!
기적! 이제 끝이야.
<laughs> 아니요. 네. 여기 박정민 배우와 또 이성민 선배님과 또 이수경 배우님과 함께 기적이라는 영화를 찍었는데요. 정말 많은 분들이, 가족들이 함께 봐도 좋을 만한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자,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?
네, 9월 15일 개봉합니다.
내가 아까 했잖아.
15th September.
<laughs> 영어로 안 해도 돼요.
외국 사람이 엄청 많아.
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
네.
저희 윤아 씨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박정민 씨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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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면 준경이의 매력에 빠지실 겁니다. 이상 정준경의 뮤즈 송라희 임윤아와 빨리 티키타카.
박정민이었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저희는 또 일정을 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 안녕. 오빠 팬들도 보고 있을 거잖아. 팬분들도 얼마나 반가워하시겠어.
고맙습니다. 저희 팬분이 계신다면 정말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안녕.
2.2.5
<laughs> 자, 끝. 어떻게 하지?
이렇게 끝 EX 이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